인생에서 가장 쓸데없는 행동 9가지. 1. 과거에 집착하는 것. 당신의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과거에 얽매이는 것은 현재와 미래를 놓치는 행위입니다. 과거는 배움의 자원이지만 그에 집착하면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잃게 됩니다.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2. 자신을 포장하는 것. 당당하게 자기 자신을 받아들여라. 타인에게 잘 보이기 위해 자신을 포장하는 것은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하고 당당하게 받아들일 때 진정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3. 남을 통제하려는 것. 자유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라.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시도는 대부분 실패로 끝나며 이는 결국 자신에게 스트레스와 좌절만을 안겨줍니다. 타인을 존중하고 그들의 선택을 받아들이며 자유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더 평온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4. 여유 없이 바쁨에 빠져 있는 것. 삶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말라. 끊임없이 바쁘게 사는 것은 종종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만듭니다. 바쁨 속에서 잠시 멈추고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되새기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여유를 갖고 삶의 아름다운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5. 쓸데없는 감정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 불안, 분노, 질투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면 우리의 에너지는 소모되고 삶의 밝은 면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감정은 삶의 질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떨쳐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6. 타인과 비교하는 것. 각자의 삶이 고유하고 소중함을 기억하라. 자신을 타인과 비교하는 것은 자기 가치를 저평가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고유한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타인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독특함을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7. 미래에 대한 불안과 걱정으로 현재의 행복을 흐트리지 마라. 미래에 대한 걱정은 자연스럽지만 그것이 현재의 행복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집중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현재의 행복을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8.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모든 순간을 귀하게 여겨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여길 때 불필요한 걱정과 쓸데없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순간순간을 귀하게 여기는 태도가 인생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9. 인생은 짧고 소중하다.
어리석은 행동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 인생은 유한하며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어리석고 쓸데없는 행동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인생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